강남 청약 600대 1 이러다 다 죽는다? 빌라 시장 피눈물. 최근에 이런 기사 많이 보셨죠? 여전히 부동산 시장은 요동하고 있는데요. 네? 이게 위례랑 무슨 상관있냐고요? 죄송하지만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위례 신도시와 상관이 있습니다. 왜냐면 강남 수요가 위례로 당연히 넘어오고요. 빌라 시장 수요가 아파트 반전세, 월세 수요로 넘어오니 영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유심히 보셔야 하는데요. 네? 위례 신도시는 이제 오래돼서 신축 아니라고요? 차라리 강남 가겠다고요? 근데 지금 분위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집값 때문에 피마른다, 대출 규제 결말이 최악이다, 이런 이야기하는 영상도 많이 보이고 서울권 오피스텔이 잘 팔린다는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 믿어지시나요? 잠깐 요즘 현장 분위기 말씀드리자면 사실 저희랑 협업하는 미사신도시 안에 미사아넬로스위첸 많이들 보러 오십니다. 하남 미사역 거리라 입지 보시고 수요가 꾸준할 걸로 보셔서 특히 투자와 자녀들 거주용으로 접근하시는데요. 이 내용도 참고하시고 혹시 미사아넬로스위첸 관심 있는 분들 저희가 꼼꼼하게 장점 단점 비교해드리고 선생님께서 하셔도 되는 단지인지도 알려드리니까 화면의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혹시 선생님도 위례 신도시가 별로라고 생각하세요? 왜냐면 신축 아니라고 이제 구축이라서 별로고 임대도 많아지니까 탈출하는 게 답이다, 이런 말 하시는 분들 최근에 많이 보여서요. 그리고 6월에는 역대급 대출 규제까지 터졌고 앞으로 이재명 정부에서 계속 규제할 것으로 보이니까 위례 신도시 더 떨어질 거라고 차라리 서울 재건축이 답이다 라고 말씀하시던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 즉 위례 신도시 괜찮다, 앞으로 더 오를 거다 라고 보는데요. 물론 서울권이랑 떨어져 있기도 하고 교통편이 다른 신도시들보다 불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 지금도 오르는 단지 나오고 있습니다. 송파구 장지동 10년차 위례아이파크 2차 8월 5일에 전용 108제곱미터 202동 24층 물건이 19억에 계약이 되었고요. 8월 16일에는 전용 90제곱미터 207동 15층 물건이 9억에 전세 계약이 되었습니다. 여긴 집값도 전세가도 오르는데요. 왜 이렇게 오를까요? 역대급 대출 규제 터져서 집값, 전세값도 무너지고 거래도 안 나오는 동네도 많은데 여기 위례아이파크 2차는 바닥을 다지듯이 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 627 규제 6주 만에 서울 아파트 다시 오름세가 보인다, 개발 호재에 인천 용인 분당 집값 상승, 이런 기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거짓 뉴스라고 보시나요? 죄송하지만 사실입니다. 강남구 개포래미안 포레스트 전용 102제곱미터 물건이 8월 5일에 37억 신고가 찍었고요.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2, 3단지 선착순 줍줍 전용 84제곱미터 물건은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이래서 오르고 있다라고 표현하는데 사실 하락하거나 거래가 안 나오는 단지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대세 하락이다 라고도 합니다만 저희는 솔직하게 지금의 분위기를 상승이라고 보고 있고요. 단기적인 반등이 아닌 전반적인 우상향의 한 그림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례 신도시에 집 사시려는 분께 지금 단단히 준비하시는 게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근거를 서울과 경기도권 공급과 현재의 전월세 흐름에서 찾습니다. 위례 신도시에도 큰 영향을 줄 거라던 강동구의 올림픽 파크포럼 입주가 무사히 끝났는데요. 물량이 10,000세대가 넘다 보니 1년을 갈 거라고 했는데 입주 가능 시점부터 전세 소진이 빠르네, 집값이 오르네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잖아요. 그 후로 영향을 줄 만한 이벤트가 없습니다. 수요가 다른 곳으로 넘어가야 하는데 이게 쉽지 않고요. 공급이 워낙 없다 보니까 이 수요가 갈 곳이 없습니다. 경기도권 공급 데이터 보시면 24년 이후에 계속 감소하는 추세 보이시죠? 그래도 공급은 넉넉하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 물량도 위례신도시 권역과는 멀리 있는 평택, 의정부, 이천 이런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살기 좋게 잘 갖춰진 위례신도시 지금 시점에 매수하는 거 괜찮다. 앞으로 가격은 더 오를 거라 말씀드리는데 공감이 가시나요? 참고로 위례신도시 일부가 걸쳐있는 송파구의 KB 매매 지수도 찾아보니 화면에 보이시듯 상승하는 그래프가 보입니다. 한 주 동안 0.276% 오른 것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물론 앞으로 규제가 더 세게 나올 거니까 송파구 집값은 떨어질 거라 큰 의미가 있겠냐 하실 수 있지만 규제가 나온 이후에도 상승하고 있는 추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세 지수도 보시면 하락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주 동안 0.147% 오르고 있는데요. 앞에서 보신 위례 아이파크 2차와 같이 매매도 전세도 오르고 있습니다. 물론 위례 신도시 같은 동네는 매매의 흐름이 전세 흐름보다 중요하긴 합니다. 왜냐면 경기도 안에서 똘똘한 한 채 투자로도 실거주 수요로도 몰리는 동네이기 때문인데요. 이 점도 참고하시고 데이터를 요약하면 위례 신도시가 속한 송파구 전체적으로도 매매가와 전세가 모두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위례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진정이 될 때까지 좀 더 기다리는 게 답일까요? 그건 위례 신도시에서 이 단지 흐름 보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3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단지는 2016년 2월에 준공된 장지동의 힐스테이트 송파 위례입니다. 전용 101제곱미터 거래를 보면 8월 9일에 102동 17층 물건이 17억 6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7월 18일에는 104동 13층 물건이 18억에 거래가 되었고 7월 12일에도 102동 17층 물건이 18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가격 어떻게 보시나요? 떨어지고 있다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5월부터 거래가 되는 평균가는 계속 오르고 있고요. 규제가 나온 이후에도 거래가는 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이래도 호가는 하락이다, 더 떨어져야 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게 맞을까요? 죄송하지만 조정이 된다고 해도 하락이라 부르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이 단지 호가도 보시면 최저가 순으로 102동 저층 물건이 18억부터 최고가 23억까지, 최신 순으로 보면 18억 5천, 19억, 21억 수준으로 올라오고 있고 평균 가격은 19억 수준입니다. 솔직히 호가는 실거래가와 큰 차이가 큰데요. 가격도 조금씩 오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문제가 심각한데요. 저는 사실 규제가 나오고 한 달 정도 후부터는 지금 보셨던 가격보다는 조정이 더 되고 이게 최소 3개월까지는 갈 줄 알았습니다만 제 생각보다 더 빠르게 조정장이 끝났습니다. 정확히 위례는 거래는 줄긴 했지만 가격이 급격히 떨어지진 않으시면서 하락이 나오진 않았는데요. 폭락을 바라시는 분께 죄송하지만 이런 상황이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저 의견에 선생님은 공감하시나요? 또 전세를 찾아보시면 7월 99일에 101동 99층 물건이 8억 4천에 갱신 거래가 되었고요. 7월 14일에는 103동 6층 물건이 8억 4천에 계약을, 5일에는 102동 3층 물건이 8억 5천만 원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최근에는 전세 거래 많이 나오고 있진 않지만 갱신 거래를 제외한 신규 거래되는 가격은 올랐습니다. 갱신 거래 제외하면 평균 가격은 오르고 있네요. 호가를 보시면 확실히 감이 옵니다. 정말 심각한데요. 전세 물건 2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도 9억 5천, 10억에 나와 있고요. 솔직히 거래된 가격에 비해서 비싼 건 사실입니다. 근데 위례도 물량이 워낙 없다 보니 계약은 나올 것 같고요. 이번 이사철에 전세 가격이 15% 정도 오르지 않을까 합니다. 이런 저의 말도 참고하십시오. 앞에서 위례신도시 아파트의 대표적인 흐름을 보셨는데 어떤 생각 드시나요? 어떤 분은 이걸 보면서 안 떨어졌네? 이참에 매수를 하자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규제 터질 거야 반토막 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잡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사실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위례신도시에 계속 거주하실 계획이시고 관심 있으신 단지의 현재 가격이 감당이 되시는 분은 매수하시는 방향에 대해서 고민해봐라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지금 시장이 조금씩 규제의 충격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즉 8월을 시작하면서부터 거래가 늘어나고 있고요. 거래된 가격은 안정세를 찾고 있습니다. 솔직히 호가는 얼마 조정도 안 되었는데요. 물론 떨어지는 단지도 있고 급매를 내놓아도 안 팔리는 단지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 때문에 상승할 거라고 규제로 인한 조정장은 벗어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솔직히 더 중요한 건 위례보다 상급지인 서울 강남구, 서초구, 잠실 쪽 단지들은 여전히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신고가도 나오고 있고 호가는 상상 초월 수준입니다. 그런데 너무 비싸서 가성비 단지 찾겠다고요? 아직까지 덜 오른 단지가 더 오를 것 같다고요? 죄송하지만 그게 맞을 수 있는데요. 저희는 그럼에도 인기 지역으로 잡으셔라, 위례보다 더 괜찮은 동네 가실 수 있으면 가셔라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현재 대출 규제가 들어왔으니까 위례 신도시가 마지노선이라면 조정이 되는 물건들이 있다면 잡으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여기서 쭉 살다 보면 결국에는 오를 거거든요. 네? 소설 쓰지 말라고요? 죄송합니다. 돈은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도 주식도 오르기도 내리기도 하는 건데요. 근데 결국 왔다 갔다 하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돈이 몰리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니까 등락이 있는 거잖아요. 부동산도 똑같습니다. 저는 부동산도 자산의 한 형태이고 여전히 위례신도시 아파트를 돈 될 곳으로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많은 돈이 많이 몰려서 오를 수 있다고 보고요. 여기에 서울도 멀리는 경기도도 전국적으로도 공급이 부족한 게 눈으로 보이니까 다른 동네 아파트도 괜찮지만 수요가 꿋꿋하고 가격 흐름도 좋은 위례신도시 아파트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그러면 어떤 단지를 사시면 좋겠냐 물으실 텐데 이건 어디가 좋다라고 꼭 집어드릴 수는 없고요. 입지와 거래량 위주로 보시고 단지 선별을 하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메일 보내주시면 시간이 되는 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이번 영상에서 서울 송파 권역 위례신도시 아파트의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